화제의 신곡 늙은 개 여행에 이어서 언제든 슬퍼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. 새 편곡으로 들려드리게 됐었는데 마음에 드시나요? 그 뭐랄까, 제가 물론 당연히 전혀 모르지만 애를 하나 낳은 그런 <laughs> 기분의 뭐 천분의 일 정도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 아, 이제 막바지네요, 거의. 네. 어, 오늘 네, 두 곡 남았는데요. 그, <laughs> 어, 음, 어떻게 보면 스쿠터 밴드는 이제 막, 어, 걸음을 뗀 그런 팀이니까 오늘 아쉬운 부분들은 앞으로, 어, 더 잘하도록 계속해서 공연을 많이 하고 열심히 연구해서 다음에 또 오시고 싶은 마음이 드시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러려면은 저희가 자금이 필요해요. <laughs> 저희 스쿠터 클럽에 가입하실 수 있는 배지를 저쪽 카-, 카운터 쪽에서 판매하시는 거 입장하시면서 보셨을 수 있는데 끝날 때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상대적으로 엑소보다 저렴한 가격에 예, 그 공식 굿즈를, 어, 판매하고 있으니까, 어, 많이 사서 저희 스쿠터 클럽이 맛있는 뒤풀이를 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음. 이번 곡은, 어, 함께 하는, 어, 사람이 한 명 더 있어요. 네, 저희 전기뱀장어에서 기타 치는 김예슬의 우정출연.
이번에 어, 아, 뭐 한마디 하시겠어요?
예, 뭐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어, 좀 박수 쳐주셔서 고맙습니다. 고작 한 곡 치고 가는데,
박수는 더, 바, 더 많이 받네요.
네.
네, 하세요.
그 십삼 일 날 발매였나요? 십삼 일 날? 그, 그끄저께인가 그러면?
네.
네. 그끄저께 밤에 이제 일이 <laughs> 있어가지고 잠깐 만났었는데, 그 이제 혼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원래 그 우리끼리는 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도밍고하고 네, 저희 고양이랑 같이 있었습니다.
아, 도밍고랑 같이. 네. 그래서 이제 원래 우리끼리는 그 음원 발매하면 뭐 이렇게 좀 조촐하게 파티를 하잖아요, 그렇죠?
애프터파티. 네.
그래서 <laughs>
뭐 조촐해요? <laughs> 네, 계속 하시죠. 네.
성대하게 파티를 유학상 느껴가지고. 네, 아무튼 음, 축하해주고 싶어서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, 음, 마셨는데, 근데 사실은 좀 축하한다는 얘기를 좀 제대로 해주고 싶었는데,
아, 네. 근데 그 축하하고 싶으셨으면 지갑을 가지고 오셨어야죠. <laughs> 그 맥주 제가 샀어요?
아, 케이지비 마셨어요. 너무 기쁜 마음에 사천 원짜리.
네. 내 돈으로 케이지비 마셨어요.
그 전에 내가 사줬잖아요. 근데 아무튼 간에, 네, 그래서 그 친구끼리 사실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그 자랑스러운 기분이 들고 또 멋있어요. 노래도 좋고 앞으로 그 전기뱀장어보다 더 성공해서, 어, <laughs> 우리를 캐리하기를 바랍니다. 네, 그럼 요만, 요만 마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려요.
아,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까만 그림이라는 곡입니다.
네가 그려놓은 그림은 온통 까만색이 많네요. 커피 끝없는 배경에 까만 있네요. 나는 알아볼 수 있었어요. 나는 알아볼 수 있었어요. 나는 알아챌 수 있었어요. 나는 알아챌 수 있었어요. 높게 치는 끝없는 하늘엔 까만 새들이 나네요. 나는 알아볼 수 있었어요. 나는 알아볼 수 있었어요. 나는 알아챌 수 있었어요. 나는 알아챌 수 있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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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요.